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구 신사동에서 우리 문기혁 선생님 대표원장님하고 전립선 비대증 그리고 비뇨기과 진료 열심히 보고 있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병규입니다. 진료실에서 가끔 성욕이 줄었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인간의 3대 욕구라는 게 있잖아요. 수면욕, 식욕, 성욕. 그래서 오늘은 성욕이 줄어들었을 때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지, 왜 성욕이 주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남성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욕은 단순히 하고 싶다라는 그런 게 아니에요. 성욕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은 뇌에서 사고를 하게 되죠. 뇌 기능이 정상적이어야 될 것이고, 남성 호르몬 요즘에 테토남 테토남 그래서 테스토스테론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표적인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스트레스 호르몬이나 갑상선 호르몬도 성욕에 영향을 미친다고 그래요. 사람이 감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울이나 불안 같은 심리 상태도 성욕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파트너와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남성 성욕 감소의 주된 원인을 한 5가지 정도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테스토스테론이에요. 남성이 40세가 지나면 테스토스테론은 매년 1, 2%씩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계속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테스토스테론이 눈에 띄게 감소하는 경우에는 성욕이 줄어들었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울이나 불안 같은 불안정한 심리 상태 혹은 과도한 스트레스가 있으신 경우에는 코티솔 레벨이 올라간다 그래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알려진 코티솔은 또 성욕을 낮출 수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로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 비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때문에 생기는 전신 상태도 성욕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정말 중요한데 의외로 눈치 못 채시는 것, 수면 부족. 잠을 잘 못 자시면 당연히 성욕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파트너와의 관계입니다. 관계가 원만하고 좋을 때 성욕도 생길 수가 있겠죠. 나이가 들면 성욕이 줄어들까? 물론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니까 성욕이 감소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는 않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건강 상태나 수면, 파트너와의 관계, 나의 심리 상태가 훨씬 더 나이보다는 성욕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어요. 즉, 나이가 드신다고 성욕이 줄어드는 건 아니다. 한 연구에서는 70세의 건강한 남성이 전체 50대 남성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은 성욕을 보였다 그래요. 그러니까 건강관리를 잘 하신 70세 분들께서는 정상적인 성생활도 영위할 수 있다는 말일 겁니다. 진료실에서 성욕이 줄었다라는 남성분을 진료를 하게 되면 어떤 상태인지, 지금 어떻게 언제부터였는지를 여쭤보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진찰을 합니다. 뭐 특별한 이상 소견은 없는지, 외부 생식기는 잘 발달되어 있는지 그 정도를 보고, 일단은 호르몬을 측정을 해야겠죠. 남성 호르몬이 정상적인 레벨인지 혈액검사 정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상 체중 유지하고 있는지, 비만은 아니신지, 다른 당뇨나 신경계 질환은 없으신지 확인을 해야겠죠. 자, 그렇다면 성욕이 떨어졌다고 느끼셨을 때 이것을 회복할 수 있을까? 치료는 첫 번째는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져 있다면 테스토스테론을 보충해주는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잠을 잘 못 주무셨거나 스트레스가 과도하다면 일단 잠을 푹 주무시고 적당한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안 받고 살 수는 없지만 스트레스를 좀 줄이거나 관리할 수 있는 방법, 명상을 하신다든지 운동을 하신다든지 혼자서 재미있는 것들 이렇게 해보시면서 스트레스 관리하시는 것도 성욕 회복에 도움이 많이 된다 그래요. 또 말씀드렸지만 잠 충분히 잘 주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파트너와 관계가 안 좋거나 특별히 안 좋지는 않더라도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때는 나의 파트너는 내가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담백하고 솔직하게 직접 말씀해 보시는 것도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그래요. 젊은 사람이건 나이 든 노인이건 성욕이 떨어졌다고 인지를 한다면 이것을 치료를 해야 할까요? 특별히 성욕을 감소시킨 의학적인 원인이 없다라고 하면 사실 치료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성욕이 낮은 것 자체가 병은 아니니까요. 그렇지만 낮은 성욕 때문에 본인이 괴롭고 파트너가 힘들다면 그거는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병원에 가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침에 텐트가 안 쳐진다고 병원에 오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갑자기 성욕이 급격히 떨어졌다고 갑작스러운 변화를 느끼셨을 때, 그리고 근력 감소라거나 피로, 우울감 등이 눈에 띄게 같이 동반됐다고 느껴지셨을 때는 병원에서 진찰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욕이 낮다고 해서 다 치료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도 괜찮고 파트너와의 관계도 원만하다면, 그리고 의학적으로 큰 이상이 없다면 그냥 지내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그건 그냥 우리들의 인생의 리듬일 수 있거든요. 성욕이 떨어졌을 때 성욕을 왜 올려야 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떨어졌는지를 알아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성욕을 무조건 높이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내 삶과 건강에 알맞는 적당한 균형점을 찾아가는 것이 치료의 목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을 비뇨의학과 전문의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성욕은 단순히 침대 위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 몸과 마음, 관계의 에너지를 보여주는 전체적인 지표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이와 관계없이 급격하게 성욕이 좀 떨어졌다라고 느끼신다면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